첫인상 릴레이요? 저도 한번 릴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찬이 형. 처음에 회사 들어가기 전에 김밥집에서 마주쳤었는데, 그리고 워낙에 JYP 유명한 연습생으로 이렇게 조금 알고 있었어요. 크리스라고. 그래서 들어가자마자 저 이렇게 빛나는 노란머리 약간 아우라가 다르신, 약간 그때 말했잖아요. 노장 느낌 나지만 그 노장의 느낌이 아니라고. 약간 <laughs> 네, 그렇게 되게 아우라 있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렇게 올블랙에다가 머리만 조금 빛나는 색이었었어요. 제가 사실 공채 오디션으로 들어와서 그 공채 하고 있는 중에 연습생 쇼케이스를 보러 갔었는데, 그때 굉장히 또 목소리 음색 힙합팀 하는데 목소리 음색도 굉장히 힙하게 좋았어가지고 그것도 기억에 남고요. 회사 들어갔는데 단체 안무 수업에 처음 들어갔는데 저는 네 동작 외우는데 한 5분 걸렸었는데 그분은 그냥 한번 보자마자 다 외우더라고요. 그래서 아, 괜히 7년이 아니구나 싶었습니다. 그 다음에 리노 형 처음 들어왔을 때 이거는 멤버들 모두가 그랬던 것 같은데 리노 형은 슬랙스에 셔츠를 입고 있었어서 처음에 노래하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 저를 제일 처음 마주쳤었나 그랬는데 정식 연습생이 되고 나서 진짜 노래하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 딱 생긴 것도 약간 동네에서 약간 기타 치면서 되게 훈훈하게 노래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알고 보니까 갑자기 막 춤을 추는 사람이더라고요. <laughs> 슬랙스 셔츠 입은 거 진짜 의외죠, 그죠? 아무튼 리노 형은 그때는, 물론 지금도 형 나름대로 동생들 잘 챙겨주지만 그때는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약간 되게 형이 수줍수줍한 느낌이었어요. 모든 연습생들한테. 처음 들어오면 그럴 수밖에 없긴 하죠. 근데 처음에 같이 밥을 먹으러 갔나? 아무튼 제가 이렇게 이것저것 설명해 주다가 밥 이렇게 먹으러 갈 시간이 됐는데 그때 같이 먹었었나 기억은 잘 안 나요. 아무튼 제가 그날 하루를 이렇게 착착 알려주고 그랬었습니다. 그때 바로 형이 들어오자마자 해야 될 게 너무 많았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막 뭐 해야 되는지 약간 알려줬었어요. 그때 저도 잘 모를 시기였는데 아무튼 리노 형은 여기까지. 그리고 창빈이 형. 창빈이 형은 약간 무서웠는데 딱 그 느낌이었어요. 그냥 아, 이 형은 겉으로는 무서운데 뭔가 진짜 친해지면 엄청 친해지고 엄청 잘 챙겨주겠다 그 느낌이었거든요. 그런 약간 되게 겉으로 보이기에는 사나워 보이는데 굉장히 친해지면 주변 사람 엄청 잘 챙기고 그런 사람일 것 같았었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딱 친해지니까 진짜 <laughs> 밑도 끝도 없이 친해지고 되게 고민이나 얘기 같은 것도 굉장히 잘 들어주고 굉장히 자상한 형이었어요. 그 랩하는 이미지랑은 다르게 장난치기 좋은 <laughs> 멤버 맞아요. 창빈이의 진가를 단번에 알아본 건 승민이밖에 없어. 어? 그런가? 뭔가 딱 봤을 때 그 느낌이 들었는데 내가 그 뭔가의 그 다크한 벽을 부수면 그 내면에 따뜻함이 있을 것 같았어요. 근데 맞아요. 진짜 따뜻하고 좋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다음에 누구지? 현진이죠. 그죠? 현진이는 그때 제가 아까 찬이 형 봤을 때 말씀드렸다시피 그 연습생 쇼케이스에서 봤는데, 일단 키가 좀 컸고 얼굴도 요만하고 넥타이에 이렇게 흰 셔츠 하고 있었는데 그 친구가 나왔을 때 그 친구밖에 안 보이더라고요. 너무 잘생겨가지고. 그 당시에도 되게 동작 큼직큼직하게 춤춰가지고 약간 댄스 라인인가 보다 했었어요. 무엇보다 마지막에 이제 연습생들 쫙 서 있는데 키도 되게 크고 비율 좋고 엄청 잘생겨서 되게 처음 봤을 때 첫인상이 조금 강렬했어요. 그 무대 위에서 되게 강렬했어요. 스테이지 위에 있을 때. 그래서 딱 회사 들어가고 보니까 약간 조금 차가웠어요, 처음에. 조금 뭐라 해야 되지? 약간 그 친구도 낯을 가리고 약간 되게 차가운 느낌이었는데 근데 금세 지내다 보니까 그런 모습도 이제 잘 안 보이네요. <laughs> 아무튼 현진이는 이렇게 다 서 있는 그 무대 위에서 되게 이미지가 강렬했어요. 되게 와, 이 남자 프로젝트 컨셉이랑 진짜 잘 맞는 친구구나 생각했었어요. 그리고 다음이 한이죠. 한이는 그때 당시에 빨간 머리를 하고 있었는데, 아, 얘는 누가 봐도 약간 되게 진짜 곧 데뷔할 것 같은 연습생 느낌이다, 이 느낌이었었어요. 한이 그때 당시에도 남자 프로젝트 팀의 훅 보컬도 맡았고 그다음에 랩도 하고 그냥 그때도 만능이었어요. <laughs> 게다가 그땐 빨간 머리였어가지고 되게 좋은 쪽으로 튀었었어요. 그러니까 그 나름대로 그때부터 그 멤버들 하나하나 그 개성이 잘 보였던 것 같아요. 한이뿐만 아니라. 근데 한이는 쟤는 진짜 다 잘하는 애구나 싶었고, 어떻게 보면 좀 비주얼적으로 귀여운데 무대 위에선 또 마냥 그렇지만은 않고 되게 강렬했어요. 랩팀 할 때 되게 무대 위에서 자유로워 보이고. 아, 이거 첫인상 근데 이거 말하면 끝도 없겠다, 한이. 그리고 한이는 제가 처음 들어왔을 때도 회사에서 굉장히 잘 잤어요. <laughs> 내가 보고 배울 뻔했죠. 이렇게 자도 되는 곳인가. <laughs> 농담이고요. 굉장히 잘 잤고 그만큼 또 자기 할 일도 열심히 해서 <laughs> 신기했어요. 릭스는 처음 들어왔을 때 안녕하세요 이거 기억나요. 되게 약간 이 친구 봐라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그 친구도 마찬가지로 찬이 형이랑 릭스도 마찬가지로 검은색 옷 이렇게 입고 이렇게 머리 넘기고 머리 넘겨서 이렇게 모자 쓰고, 이 친구는 힙합하는 친구인가 싶었어요. 근데 또 애들이랑 장난칠 때는 되게 까르르 까르르 치길래, 장난을 치길래, 오, 이 친구는 강렬하지만 강해 보이지만 약간 되게 아기 같은 면이 있구나 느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되게 릭스도 따뜻해 보였어요. 근데 처음에 약간 낯을 가릴 때 되게 약간 차가워 보였어요. 근데 지금은 차가운 모습 하나도 없어요. 진짜로. 그때 느낌이 아예 안 나. 남자 프로젝트 무대에 같이 서진 않았을 텐데 그때 연습하는 건 같이 봤었는데 춤 이렇게 개성 있게 되게 빠르게 잘 췄던 것 같고, 랩도 약간 톤 자체가 되게 낮아서 다른 래퍼들이랑 되게 달라 보였었어요. 이엔이는 처음 봤을 때 그러니까 이게 애가 사납게 생겼다는 게 아니라 눈, 코, 입이 되게 딱딱딱 되게 잘생겼잖아요. 그래서 처음 봤을 때 되게 뭔가 날카로워 보였거든요, 이미지가. 근데 그게 5초도 안 갔어요. 처음 봤을 때 안녕하세요 하고 5초 뒤에 <laughs> 이렇게 웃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아, 얘는 얘가 그 말로만 듣던 막내구나. <laughs> 왜냐면 이엔이가 주말반이었어가지고, 아, 그땐 정인이었지. 정인이가 주말반이었어서 이렇게 평일에는 없고 주말에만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아마 월요일인가 화요일에 들어왔을 텐데 처음에. 근데 5일 동안 여기 없는 친구가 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비우고 일단은 연습을 해야 된다. 그래서 도대체 누굴까 누굴까 생각했는데 되게 사나이 날카로워 보였지만 그렇지 않은 막내 정인이었었어요. 되게 그때 당시에도 형아들한테 되게 잘해서 되게 많은 이쁨을 받고 있더라고. 아니 그냥 제이와이피 내에서 되게 순둥순둥하고 되게 착하고 약간 우쭈쭈 이미지였던 것 같아요. <laughs> 되게 형 누나들한테 되게 잘했나 봐요. 저 오기 전에도. 지금도 물론 그렇고요. 아무튼 멤버들 다 뭔가 처음 봤을 때부터 진짜 비슷해 보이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어요. 쟤는 다 개성이 정말 정말 특이했어서 다 보였어요. 그냥 그 사람만의 매력과 특징이. 이상.